나 근데 오늘 뭐 하려고 여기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예?
선생님, 근데 느낌 왔잖아요, 사실. 지금 어디 서 있어요?
재난지원금 사용처. <laughs>
이제 청년들이 많이 있는 아주 핫한 술집이에요.
네. 네. 아, 술집에서 서빙하라고?
네. 네.
아, 네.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있죠.
아, 나 설거지는 힘든데. <laughs>
설거지도 있고 선생님 주특기 있잖아요.
네.
뭐예요?
점사 봐주는 거?
네.
어,
청년들한테 좀 점사도 봐주고 공수도 쳐주고.
응. 아, 그냥 나오는 대로 막 말하라, 이거네.
네, 맞아요.
<laughs>
가능하시죠? 서빙도 하시고.
아, 왜 맨날. 아, 나 계단 무서워요. 여기 분위기 되게 좋은데요?
네, 아주 핫한 place라고. 또 오늘 손님 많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감당 가능하시죠?
주인분이 미술하셨나봐요.
미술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알바하라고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네.
오늘은 손님들 서빙해주고 그리고 손님들 음식 나가는 거 치워주는 것도 같이 도와주고 이제 마감까지 해서 청소하는 것까지 다 도와주면 돼요.
네. 네. 아, 그럼 돼요?
네, 일 시작하는 거니까 앞치마 먼저 메고 시작하시면 돼요.
네. 근데 사장님, 이따가 손님들 보면요. 해주고 싶은 말도 좀 해주고 해도 돼요?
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오늘 일하러 온 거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일에도 조금만 가운데 목 끼시고 팔 넣고.
아, 네. 아니, 조금만 할게, 조금만. 네.
잘 어울리시는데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잘 어울리나요?
네.
<laughs>
파이팅!
아, 화이팅.
아닙니다. 아, 저희 이거 치즈 감자전이랑 대왕 육전이랑요. 저희 봄베이 하이볼 사파이어로 주시고요. 진저에일 하나만 주세요. 네. 돈도 없는데. 그때 돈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왜 자꾸 두리번 두리번 하세요?
아, 누구한테 해줄 말이 있어서요.
아, 아까 그 커플, 남자 여자분.
네. 네. 근데 남자분이 안 가시네.
<laughs> 어디를요?
화장실도 안 가시네.
아, 화장실 갔을 때 여자분한테 따로 말씀해드리려고?
네.
언니, 저 남자분, 뭐, 오디션 같은 거 많이 보러 다녀요? 카메라가 많이 보이는데? 오늘 따라가지 말고 집으로 곧장 가요. 아시겠죠? 네, 집으로 가야 돼요.
몰라. 갑자기 누가 말 시켜서. 왜? 누가? 누가 말 시켰어? 뭐라고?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흑심이 좀 많더라고. 그래서 집으로 가라고 했어요.
아, 오늘 남자분이 좀 각 잡은 것 같아요?
네, 오늘 각 잡은 것 같아요.
진심이 아니라 그냥 가벼운 마음처럼 보인다?
아니, 사실은 바람기가 너무 많아.
네.
여자가 하나만은 아니에요.
아니 근데 뭐 젊은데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늘 술 마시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주 하나. 저 혹시 요즘 많이 힘드세요? 많이 답답하세요? <laughs>
<laughs> 뭐, 그렇게.
저 원래 무속인인데 오늘 1일 알바 왔거든요.
아, <laughs> 진짜요?
그래서
네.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네, 요즘 많이 답답하실 것 같은데 터널 그렇게 길지 않아요.
아, 네. 아, 그런가요? 네.
네, 이제 터널 막바지에 왔으니까 힘내셔서 한번 해보세요.
네네. 아, 예.
네, 지금 어디에서 지금 연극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사람들 앞에서 이목을 많이 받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연극도 하세요?
예, 연극도 했었죠. 최근까지.
어.
뭐, 어떻게 알았는데.
그 연극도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아, 그래요?
네, 연극을 하면서 그제 팬층이 단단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연극하시다가 이제 드라마에서도 하나 둘씩 이렇게 섭외가 들어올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사실은 연극을 이제 돈이 안 돼가지고 좀, 이제,
그러면 돈은 안 되지만 내 팬층이 생기고 나를 알리고자 하는 그런 게 생겨요.
아, 그래요?
네.
야, 연극을,
좌절할 시간은 한 번 있어요. 근데 그게 좌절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딛고 일어서시면 분명히 잘 되실 거예요. 제가 보기엔 아파트가 조금 골목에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예, 외곽에 있어요.
완전히 그 도로가는 아니고 외곽으로 있는 걸로 보이는데 어찌 보면 다세대 같이 보이기도 해요. 근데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예.
나는 여기서 언제 벗어나나 언제 벗어나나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벗어나실 수 있으니까.
어, 나, 뭐 알고 오셨어요?
<laughs> 아니에요.
나 여기 소름 돋았어.
뭐 알고 사전에 뭐 조사하고 오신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아니에요. 그냥 보는데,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되게 답답해 하시고, 한탄을 하시고 계셔가지고, 한탄을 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서요.
뭐야? 오늘 하루 종일 그 얘기했는데, 야, 이거 뭐
그리고,
뭐, 9월까지 전부하면은
신기해. 아니, 왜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를 말씀을 하시.
언니 같은 경우에는 2년만 기다려.
2년씩
2년만 기다려. 2년만 기다리면 소속사 나타나요. 남자 조심하셔요.
어, 네네.
남자 조심하시고, 임신은 조심해야 돼요. 임신 같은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
안 그러면 언니가 날개를 못 펴고 못 날릴 수 있어요.
네. 어,
분명히 좋은 소식 있을 거예요.
어유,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뭐 복채를 드려야 돼요?
<laughs> 아니요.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까 전에 선생님이 아르바이트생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어떠셨어요?
네. 뭐 진짜 힘들어가지고 이 친구랑 같이 이제 술 한잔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뭐 점을 봐주시고 근데 또 신기하게 다 맞추셨어요 또.
어, 어. 아까 소름 돋아가지고, 나 아까 누가 말 시켜서 놀래긴 했는데, 그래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니까 너무 잘 맞춰주셨고, 소름 돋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셔서 되게 놀랐고요.
근데 처음엔 사기꾼이라고 생각. 열심히 하자 우리.
아,
진짜 진짜 잘 되자.
진짜. 버티자, 버텨야지, 어떡해.
안녕하세요. 저 오늘 일일 알바로 나왔는데, 원래는 무속인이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한번 봐드려도 될까요?
아, 네.
에꼬. 우리 언니는 직장 다녀요?
아, 저 지금 백수요.
일자리 구하는 것 같았어.
일자리, 네, 맞아요. 구하고 있어요, 지금.
어떤 일자리 구하려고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고민 중이에요.
언니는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뭘 배워보는 건 어때요?
배우고 있어요.
뭐.
지금 디자인 쪽.
그리고 디자인 쪽?
네네.
그것도 좋고, 뭐 왁싱샵이나 그런 거에도 좋아요. 미용 쪽으로. 미용 쪽으로 하는 것도 좋고, 디자인 어떤 디자인?
그냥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포토샵 그런 거? 일러스트 같은 것도 잘 맞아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 하면서 뭐 이렇게 꾸미기 같은 거 굉장히 잘하거든요. 손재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창의력도 굉장히 좋단 말이야. 그래갖고 그쪽으로 나가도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사업 아닌 사업을 할 거예요.
사주를 보면은 굉장히 남자 사주예요. 뭐 사주 생년월일은 모르지만 이렇게 타고난 성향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남성스러워요. 생긴 건 여성스러워도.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도 많이 따르고 좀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지. 어때? 인기 많죠?
아, 소름 돋네, 약간.
인기 많죠?
인기는 없어요.
그러면 혼자서 좋아하는 거야? <laughs>
좀 남성적이긴 하죠, 얘가.
그러다 보니까 남자친구들한테도 인기가 많을 거예요.
맞아요.
인기 많고 의리도 굉장히 좋아.
맞죠?
그래서 남이 내 친구가 안 좋은 일을 겪으면 혼자서 막 눈물도 흘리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쵸?
너 그래? 너 그래?
혼자 울어.
아, 최근에 있었어, 또.
혼자 울어?
어.
3년 정도 있으면 그때부터 빛이 날 거예요. 빛이 나서 내가 내 밑으로 사람을 두고서 일한다는 그런 것도 나오거든요.
사장님 되네.
원래 이 사람 자체가 사장님을 해야 되는 사주야.
야, 넌 사업을 해야 되는구나.
아, 사주는 아니지. 사주를 모르니까. <laughs>
그죠.
넌 사업을 해야 돼.
술을 너무 좋아해. 술 많이 마시면 안 돼. 그리고 우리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요?
우리 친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네요.
네, 그렇긴 하죠. <laughs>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네.
좀 무섭네요.
<laughs>
좀 무섭네. <laughs> 네, 그렇긴 해요.
어, 그니까.
네. 네,
뭐가 무서워요? <laughs>
좀 선택의 기록에 서 있긴 하죠.
근데
전요?
나 좀 무서워, 지금. 나 좀 무서워.
우리 친구는 무슨 공부해요?
좀 무서워.
우리 친구는 무슨 공부해요?
공부는 안 해요.
공부해야지.
에?
여긴 공부해야 돼.
공부 안 하는데.
요리 공부하잖아.
어?
아, 뭐,
뭔 공부한다고?
어떻게 보면은 공부긴 하지. 뭐, 나중을 위해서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니까.
네, 요리?
요리. 친구는 외국에 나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외국어 많이 배우고,
너 워커홀릭으로 가나 보다, 야.
워킹 홀리데이.
아, 워커홀릭 막 이런 걸로
아, 워홀 가려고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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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월로 가나 보다, 야.
저는 원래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움직이는 거 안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관심 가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요.
<laughs> 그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게 좀 두렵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요.
아, 그래서 해외에 나간다?
아니, 저희 나라가 너무 좋은데.
아, 그래요? 그럼 내가 틀렸네. <laughs> 아무튼 외국 나가는 그런 거 나오거든요. 뭐 워홀이나 그런 거 가보려고 하면은 가보셔도 좋아요.
에, 어,
아시겠죠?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네.
올해 여자친구 생길 거예요.
아, 너무 부럽다.
아, 진짜요?
저는요?
어?
저는요?
저는요?
<laughs>
저는요? 저희 다 별론데.
저는요?
여기는 2달 정도 있다가 여자친구 생길 거고,
아, 그래요?
와.
여기 친구는 그냥 외국을 나가보는 건 어때요?
너는 외국인 가.
아,
저 썸녀 있는데요?
<laughs> 내가
안 될 거래요.
안
없다고, 아니,
안 될 거예요.
될 거
없다고 한 적 없어요.
아,
장난친 거고.
야, 안 된다 보다.
몰라서.
아, 미안해.
너 게임 다 한 거야.
오늘 그래도 이렇게 아줌마 같은 누나가 와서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우리 A형 너무 예민해하지 말고요.
네.
<laughs> 나도 A형이야 진짜로.
진짜
미안하고요. 기분 안 좋았다면은 미안하고요.
아,
제가 술 한 잔씩 따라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요.
네.
그리고 힘내시고요, 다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아, 뭐야, 비하인드가 나왔구나.
내가 비하인드가 있구나.
아,
마이크 있고요. 그냥 말씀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떠셨는지 한 분 한 분씩 좀 후기 좀 들려주시겠어요?
아, 누구 먼저 할래?
아, 내 쪽으로요? 아니, 너부터, 너부터 해.
누구 먼저 할래? 나부터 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막 좀 무속 쪽을 좀 안 믿기도 했는데, 말씀해 주시는 게 앞으로의, 그러니까 전에
네.
그만.
제가 뭘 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냥 말씀해 주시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신기했어요, 그냥.
그만.
네.
많이 신기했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좀 잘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좋은 말씀 많이 들어가지고.
네.
거기에 대해서 뭔가 믿지는 않지만, 둘 다 믿지는 않지만은 조금 뭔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냥 조언?
네.
인생의 조언 같은 느낌을 들어서 기분 좋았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유튜브는 하늘땅 선생님이에요.
아, 네.
하늘땅.
네. 하늘땅 선생님 찾아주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반응이 너무 좋으셨어요, 다들.
좋았으니 다행이죠.
네. 물론 선생님 고급 인력이긴 하시지만 <laughs>
<laughs> 에이, 고급 인력은 뭐.
다른 분들은 모르시더라고요, 잘.
모르시죠. 다 알았으면은 뭐, 돈방석이랑 얘기해요. 저 이제 퇴근해도 돼요?
다 치우신 거예요?
예.
오늘 알바 좀 열심히 하신 것 같나요? 1일 알바 하셨는데.
예, 열심히 했어요. <laughs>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아, 그냥 집에 가자.
아, 선생님 근데 오늘 땀이 한 방울도 안 난 것 같아요.
<laughs> 나 지금 땀났어요. 이거 봐봐요.
땀 난 거 맞아요?
네. 안 손만 만져보려고 그러면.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